싱싱한 은빛 비늘로 사람들의 눈과 입을 유혹하는 병어가 돌아왔습니다.
병어가 많이 잡히는 시기인 오, 유월에 아무래도 가격이 싸고 어, 국민들이 많이 접할 수 있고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이 제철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랭이부터 덕자, 덕대까지 그 인기만큼이나 부르는 이름도 다양한 병어. 하지만 눈에 띄게 줄어든 어획량에 가격도 천정부지로 올라 서민생선이라는 수식어가 무색해졌는데요.
수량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주는데 입항 금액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시원치 않은 여름 병어의 귀환, 그 속사정을 들여다봅니다. 이른 새벽 목포수협 위판장. 다양한 생선이 출하되는 시기이지만 그중에도 사람들의 시선을 머물게 하는 것은 단연 병어입니다. 특히 병어 구하기 어려운 올해는 작은 병어 한 상자도 귀하게 거래되는데요. 병어를 차지하려는 경쟁도 그만큼 치열합니다.
어, 겨울철에 병어가 맛있다는 사람들도 있고 병어의 산란기가 오월에서 팔월인데 어, 이때 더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위판장을 둘러보니까 어, 올해 지금 병어 어황이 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사리때가 되면 어, 아무래도 병어가 좀 더 많이 올라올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여름철이면 전국 어디서나 즐길 수 있지만 아무 데서나 잡히지 않는 생선이 바로 병어인데요. 서남해안 중에서도 특히 신안 임자도 부근이 주산지입니다.
어, 제주도 밑에 지역인 동중국해에서 겨울철을 보내고 수온이 상승하면서 남해와 서해 쪽으로 북상하게 됩니다. 그 시기가 한 오월에서 유월 정도가 되는데 어, 그때 어, 전남 서부 지역에서 병어가 많이 잡히는 이유고요. 또 어, 병어의 산란기와 먹이가 어, 우리 전남 서부 지역, 즉 임자도 부근 해역이 좋기 때문에 어, 임자도 근해에서 병어가 많이 나고 유명하게 된 것입니다.
모래갯벌이 발달해 하늘이 주신 산란장으로 불리는 신안 임자도 앞바다.
병어의 주산지답게 백여 척이 넘는 배들이 매일 작업을 이어가는데요. 병어잡이에는 유자망, 정치망 등 다양한 그물이 이용되지만 특히 임자도 근해에서는 닻자망이라고 불리는 고정형 그물을 사용합니다. 닻자망은 자루 그물이 없는 직망으로 바다 한가운데에 무거운 쇠막대를 세워 고기를 잡는 방법인데요. 들고 나는 물살을 이용하기 때문에 한번 그물에 걸린 병어는 속수무책으로 따라 올라오게 되는 거죠.
옛날부터 그런 방법을 많이 했었죠. 근데 옛날에 그물, 유자망. 우리 조그맣게 했을 때, 어렸을 때는 다 유자망으로, 병어 잡는 그물로. 근데 지금은 다 그게 없어지고 지금 이거 다 짜망으로 많이 하잖아요.
미끼 없이 오직 물때에만 의지하는 만큼 병어잡이는 시간과의 싸움인데요. 물때를 놓치면 그물에 걸린 병어가 다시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밀물때는 한 시간 반, 썰물때는 삼십 분 단위로 그물을 확인합니다. 바람이 잔잔한 날보다는 센 날이, 수심이 깊은 먼 바다보다는 수심이 얕은 앞바다에서 많이 잡히는 편이죠.
올해는 근데 전반적으로 보면은 좀 얕은 지역에서 좀 양이 많이 잡히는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보시다시피 양이 거의 없어요. 이게 좀 잔잔하다가도 바람이 좀 남풍으로 맞바람 좀 불어주면은 한 두 배 이상 들어버리죠, 갑자기. 그리고 또 바람이 자면은 거짓말처럼 또 없어져 버리고, 바람 불면은 확실히 양이 많아요. 남풍 이렇게 불면은.
병어는 오월부터 팔월까지 잡히지만 유월에서 칠월 중순까지 가장 많이 잡히고 맛도 좋습니다. 예년 같으면 백여 척이 넘는 배들이 하루 평균 오백에서 육백 상자의 병어를 잡아들일 시기. 하지만 올해는 하루 평균 이백 상자가 고작인데요. 크기마저 작아 한 상자에 스무 마리가 들어가는 이십 밀리미터짜리 최상품 병어는 더욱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물론 큰 게 좋죠. 큰 게, 어, 이십, 이십 매, 한 상자에 이십 매, 이십 매, 삼십 매, 사십 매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중간치 삼십 매가 먹기는 좋고, 음, 가격대도 그렇고요. 이십 매가 가격대가 제일 비싸니까, 먹기는 그냥 한 삼십 매가 좋아요. 삼십 매.
먼 바다에서 작업하는 배들은 매일 오고 가는 운반선을 통해 위판을 치르는데요. 덕분에 송도 위판장에는 그날 잡은 싱싱한 당일발이 병어가 가득합니다.
예, 지금 어, 보시면 다양한 크기의 병어들이 위판이 되고 있는데 어, 아주 작은 병어를 어, 여기서는 현지에서는 자랭이라 부르고 어, 그 다음에 어, 어느 중간 사이즈는 병어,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아주 큰 병어를 여기서는 이제 덕자 병어라고 그렇게 명칭을 하고 있는데, 실제 저희들이 우리나라에서 분류학적으로 보면은 병어와 덕대 두 가지 종류만 있습니다.
병어는 크기에 따라 부르는 이름과 조리법이 달라집니다. 어린아이 손바닥만한 크기의 자랭이는 조림이나 탕으로, 어른 손바닥만한 이십 미터짜리 최상품 병어는 횟감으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덕자 병어는 주로 찜으로 사용되는데요. 병어와는 엄연히 다른 이 녀석, 덕대는 회는 물론 구이, 찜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병어 같은 경우는 어, 요, 어, 밑에 지느러미가 어, 좀 날카롭다고 한다면 어, 덕대의 경우는 좀 짧고 뭉퉁하다는 게 특징이고,
병어와 덕대를 구분하는 가장 뚜렷한 방법은 바로 꼬리 지느러미에 있는데요. 꼬리 지느러미의 아래쪽이 위쪽보다 더 긴 녀석이 바로 덕대입니다. 하지만 워낙 생김새가 비슷해 일반인이 병어와 덕대를 구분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죠. 한산하던 위판장은 어느새 병어를 선점하려는 사람들로 북적이는데요.
그 입판 양은 수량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주는데 입판 금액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그거는 이제 가격이 좀 더 비싸졌다고 봐야죠.
이웃나라 중국의 병어 소비량 증가와 서해안의 수온 변화, 연근해의 남획이 겹치면서 그야말로 금값의 병어지만 그 인기는 식을 줄 모릅니다. 특히 임자도 앞바다에서 잡은 신안 병어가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죠.
이하식으로 각 섬마다 연안에 근접하는 그 먹이사슬이 많다 보니까 병어라든가 모든 고기들이 이쪽으로 해수성당에서 산란 시기하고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때 시점에 고기 맛이 최고 많이 들죠.
그 중에서도 대형 병어인 덕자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전라도에서는 덕자를 소금에 담갔다가 잘 말려 보관한 후 기일에 꺼내 찜으로 올리기도 하는데요. 싱싱한 덕자는 부위별로 해체한 뒤 뱃살은 회로, 나머지는 찜이나 탕으로 즐깁니다.
병어는 손질해야 뭐 해볼까요?
큼직한 크기와는 달리 뼈가 부드러워 뼈째 썰어 먹는 덕자회. 아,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이제 병어는 이제 이렇게 고소한 맛이 나고요. 덕자는 이제 이렇게 씹으면 씹을수록 담백한 맛이 나요. 그리고 이제 이 뱃살은 씹 고소하고 살은 좀 부드럽죠. 물을 안 삶아놔 보이.
오래전부터 우리 선조들이 즐겨 먹던 생선답게 각종 고서에서도 병어에 대한 기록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정약전의 자산어보에서는 편어라고 기록하고 뼈가 연해 회나 구이, 국에도 좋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는 뼈를 안 빼거든요. 아. 근데 저희만 빼요. 그래서 손님들 이걸 올려요.
덕자와 마찬가지로 병어 역시 뼈째 썰어 회로 먹는데요. 크기가 큰 이십 미터짜리 이상의 병어는 뼈를 제거하기도 합니다.
고기로 전적인 맛도 있잖아요.
병어는 다른 생선과는 달리 냉동 보관했다가 조리해내도 맛의 차이를 거의 느낄 수 없는 것이 특징. 덕분에 제철 병어를 사다가 냉동 보관하면 일 년 내내 변함없는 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
소금을 뿌려 젓갈을 담는 것도 병어를 오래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맛에다 저장성까지 뛰어난 병어. 게다가 영양까지 빠지지 않죠.
비늘이 없고 표면이 매끄러운 흰살 생선인 병어와 덕자는 맛도 좋지만 그만큼 영양도 뛰어납니다. 비타민 비 원, 비 투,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서 소화가 잘 되는 생선인데요. 남녀노소 병후의 회복기 환자의 기력 회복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노화의 주역인 과산화지질을 형성하는데 억제가 되는 비타민 이가 많고 더욱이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우수한 식품이 되겠습니다.
팔방미인인 병어는 비린맛이 적어 어떤 조리법과도 잘 어울리지만 흰쌀밥에 얹어 먹는 회가 단연 최고로 꼽히는데요. 병어를 더욱 개미있게 즐기는 남도만의 방법입니다.
병어를 밥하고 같이 싸먹은 것도 처음이었고요. 근데 먹어보니까 이렇게 그 쫀득쫀득하고 약간 기름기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씹히는 맛이 너무 좋아요. 맛있어요. 일반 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더위에 잃기 쉬운 입맛과 영양을 챙기기에도 병어가 그만이죠.
아주 귀하긴 한데 그 제철 음식을 하면 그 몸에 보양이 된다라는 게 지금 그래도 비싸도 이때 아니면 이 맛이 이때가 최고이기 때문에 지금 비싸도 조금 많이 먹습니다.
산란기를 앞두고 오동통하게 오른살에 알까지 꽉 찬 병어가 돌아왔습니다. 오래전부터 서민들의 여름 횟감이자 보양식으로 사랑받아온 병어. 어획량은 줄었어도 병어에 대한 사람들의 애정은 올해도 변함없습니다.